네, 안녕하세요, 라돌입니다. 오늘은 어스알 토이즈라는 로블록스 살짝 입양하세요 같은 힐링 게임을 할 거예요.
네,
딱 봐도 스쿨버스 있는 거 보면 일단은 학생이 하기 좋은 게임.
우와, 힐링 게임이다. 이제 시작했다.
Loading the fun.
Alright, kids, we've arrived. Oh, boy, am I excited for today. Fun Factory finally let us come visit. For, <laughs> I said it was a little sketchy. Paying us a visit. Anyways, make sure to stick together.
말 존나 많네.
야, 뭐야, 저 얼굴 바뀜.
아, 놀래라, 씨. 안돼, 누비야, 안돼.
Hello, children.
Hello.
Welcome to the Fun Factory. I'm the manager of this place, so I'll be our guide today.
Factory, 야, 재밌는 회사래. 아니, 재밌는 공장.
I know you're all stoked to begin, but there are a couple things that we need to go over safety with us
아, 얘 목소리 진짜 졸라 너무 소름 돋아. 맨
야, 이거 그거잖아, 왈튼파일즈.
so we can have a fun time.
어, 놀래, 씨.
야, 뭐야, 뭐야.
어우, 씨. 어우.
Most importantly, make sure to stick with your class.
공룡이에요. 굳이 왜 가, 거기를. 오, 씨발. 왜 갔어, 이.
오, 뭐야? 오!
왜 간 거야?
다 사라짐.
<laughs>
룩스. 야, 빨리.
행복한. 야, 가면 죽을, 어우, 깜짝아.
Welcome to the Fun Factory where everything is fun.
뽀비. 나도 니가 먼저 앞장서자.
가든을,
어이.
야,
와우, 산! 아, 산타. 뚜두두.
Follow the way.
빨리 지나가서. 야, 쟤 속도.
여기네, 여기네. 파워 올려다.
어, 야, 산타 바로 움직인다.
오, 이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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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오오오!
야, 씨, 야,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 씨.
아이,
누 죽었냐?
That was weird.
안 죽음, 안 죽음. 와.
Sorry about that. It seems
어우, 씨,
야,
one of our toys
놀래라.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malfunctioned. That wasn't supposed to happen.
아, 아, 아.
탔다, 탔다, 탔다.
Fast tree. Fast tree.
오케이, 탔다.
오, 잘했어.
아, 족가.
지구 정복.
<laughs> 떨어져라.
이게 달까지 옴.
Please, you have to help me. This place isn't what it seems.
뭐야.
You need to get out of here now. I'm not actually a toy. I'm a kid like you.
어, 뭐야. 터졌어. 야, 방금 깨.
될 뻔했다. 어.
왜 살짝 <laughs> 버퍼링 걸리네. 쟤 우리랑 다른가 봐. 살짝 다른가 봐, 보는 게.
어. <laughs>
어, 뭐야. 진짜 장난감 제조 그건데? Factory 공장이네.
경비원 있다, 경비원.
에반데요?
어, 이 사람 돈 잘 벌겠다.
Another student. I don't get paid enough to warn you.
오, 수염 개멋지다.
You're bad. 야, 목마르대.
Carry on.
주스 마시래.
Take.
다 몇 가지 돼 있냐?
그거 음료수 들고 있으면 더.
야, 우리 차례로 열자.
Buddy, over here.
오케이, 내가 먼저 한다.
버니?
Listen, we don't have much time.
버니?
I need to warn you.
야, 근데 뭐냐?
This place, and you need to leave now.
맞긴 한다.
Escape the Toy Factory. 야, 여기 공장 또 내래.
공.
오, 개새끼.
씨발, 깜짝 놀라.
와.
Over here! Quick! Come through the vent with me!
야, 왜, 피해, 피해.
Double kill.
아, 개새끼.
You did.
잠깐만, 이거 환풍구로 가는 거네, 원래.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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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맞다.
야, 찬 너 먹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Alright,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to?
먹었어, 먹었어, 나는. 야, 야, 뭐야.
I'm afraid you won't be
니빠!
죽여, 죽여, 죽여.
leaving here today, unfortunately.
니빠! 니빠! 개 아파, 이 새끼.
All you had to do was follow the rules, and this could have gone a lot.
오, 뭐야.
야, 야, flashlight 내가 킬게, 이거. 야, 싸워, 싸워, 싸워.
니 신소리 왜 따보냐? 똥.
오케이. 야, 여기 가자, 여기.
깜짝아, 씨. 똥. 똥.
안 나오네.
저 귀엽지롱. <clears throat> 어.
오.
오우, 쉣!
Whoa, you aren't supposed to be down here.
어, 개징그러. 어, 귀엽다. 아니네.
싸울 준비하자.
Curiosity got the best of you, ah.
그래.
다카이, 다타카이.
뭐지?
어?
뭐야?
어! 안 돼.
아, 파워, 야, 파워 어디인지 알지, 얘들아. 아, 내 생각에 여기서부터 깨가 나오나 보다.
어? 됐다. Fast tree. 야, 우리 같이 다니자.
야, 소리 어디서, 야, 저기서 난다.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오, 깜짝아, 씨발!
아, 파워, 야, 어딘지 암.
어, 어딨어?
야, 씨, 존나 겁나 무섭게 쫓아오네, 저거. 잠 망했다, 망했다, 파워, 파워.
You did.
아, 씨.
여기 있어, 여기.
아이,
켰어, 켰어, 켰어. 했는데, 아.
여기 막이지.
이거 오는 소리 들린다.
우리 그럴 때 바로 이 문 닫고 여기 숨자.
야, 숨어, 숨어. 야, 야, 씨.
아이,
You did.
아이들.
야, 야, 목숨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이게 잡히네.
야!
이거 겁나 어려워, 이거.
<laughs>
앞에 또 숨는 곳 있다. 야, 발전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야, 다 켰다, 다 켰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숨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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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었다.
아이씨.
방금 카톡 때문에 개깜놀했다. <laughs> 야, 병신.
뭐지?
어, 여기 또 어디야, 씨발. 어, 뭐야, 야, 빠져도 안 죽는데.
점프맵임?
아, 놀래라, 씨발.
점프맵임.
어, 야, 개반데?
왜?
이 체험하면서 강퇴당했대. <laughs>
저기 앞에 자판기 보이지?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가면 되는 거지.
봤어.
오케이. 와, 씨.
오케이. 이제
개부럽다, 이씨. 난 죽었는데.
야, 차라리 죽은 게 다행이다, 난.
뭐야, 헬창.
닭가슴살.
뭐 올려. 야, 문 닫아, 문 닫아. 오케이.
I'm gonna have to call security.
아니지? 야, 여기밖에 못 가는데?
빨리, 빨리, 빨리 나가라는 것 같은데?
맞네? 야, 야, 왜 이래? 아, 뒤로 가야 돼?
잠겼어, 잠겼어.
뒤로, 뒤로, 뒤로. 잠깐, 버튼 눌러, 버튼.
뭐 어디였지?
어이, 씨, 뭐 어떻게 살았냐.
아, 꼈어, 꼈어, 꼈어.
찬우 강퇴당하겠다, 이제.
아, 씨.
야, 찬우 목숨 하나 남았다.
타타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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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카이.